이십구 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지문 내용은요. 전문가가, 어이, 미안해요. 전문가란 뭐 단순하게 지식의 양이 많은 게 아니라 특정 분야에 깊이 있고 일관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Studies of experts provide insight. 전문가에 대한 연구가요, 통찰력을 제공해줘요. 뭐에 대한 통찰? Into what it means to have deep and flexible understanding. 음. 이 가주어 진주어죠. 깊고 유연한 이해를 가진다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에 대한 어, 통찰력을 제공해 준대요. What it means. 어, 무엇, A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오케이? 네. Experts in a particular domain are people who have deep, richly interconnected ideas about the world. 어, 특정 분야에 있어서의 전문가는요. 전문가는 are people, 어떤 사람들이래요? Who have deep, richly interconnected ideas. 깊고 풍부한 상호 연관성을 가지고, 아니, 상호 연결되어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뭐에 관해서? 세계에 관해서. They are not just good thinkers or people who are exceptionally smart. 그들은요, 단순하게 좋은 사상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능숙한 사상가가 아니에요. 또는 people who are exceptionally smart. 그냥 특출나게 똑똑한 사람들도 아니죠. Rather, 오히려 experts have knowledge in a specific domain. 음, 전문가들은요, 전문가라 함은 어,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특정 분야에 있어서, such as chess, chemistry or tennis. 체스나 화학이나 뭐 테니스에 관해서. And are not generalist. 그리고 generalist가 아니죠. 한국말로도 generalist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general, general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일반적인, 보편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generalist라 하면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방면에 뛰어난 사람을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expert는요, generalist가 아니라 한 분야에 깊고 빠, 그 퍼져 있는, 네, 깊고 깊게 빠져 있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걸 뭐라 그러더라, 한국말로? 그 파이형 전문가라고 하더라고요. 모든 걸 다 포괄할 수 있는, 다 모든 분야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을 뜻하고, 약간 expert는 이렇게 약간 좀 V식으로 이 부, 분야에만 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라 얘기하죠. However, experts do not just know a bunch of facts. 전문가들은요, 단순히 아는 게 아니에요. 뭐를요? 많은 그 양의 지식을 아는 게 아니에요. In fact, 실제로는요, experts in a topic means that knowledge is organized into coherent frameworks. 음, 특정 주제에 관한 전문가라 함은 무엇을 의미해요? that절을 의미해요. 지식이 is organized, 어떻게 됐다고? 정돈되어 있다고. Into coherent framework, 일관성이 있는 framework.
로 일관성이 있는 그 틀로 딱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걸 의미하고요. And the experts understand the interrelationship between facts and can distinguish which ideas are most central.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어, 그 내부적으로 연결 연결된, 그러니까 상호 연결된, 상호 관계죠. 상호 관계 between facts라고 하면서 어, 사실들 간의 상호 연관성을 잘 이해를 한대요. And can distinguish, 그리고 구별할 수 있습니다. Which ideas are most central. 그 중에서 어떤 아이디어들이 가장 중심적인지를 구분할 수 있죠. This kind of deep but organized understanding, 이러한 종류의 어, 깊지만 잘 정리된 그 이해가요. Allows, 가능하게 해요. For greater flexibility in learning 음, 학습에 있어서, 배우는 데 있어서 더 큰, 더 위대한 유연성을 가능하게 하고요. 유연해야 되잖아요. 그쵸? 사고가 유연해야 되잖아요. 가능하게 하고요. And facilitates, 두 번째 동사죠. 촉진시킵니다. Application, 적용을요. Across multi-context. 그쵸? 어, multiple이라고 하면요. 다수의란 뜻이에요. Context라면 맥락이죠. 다수, 다양한 맥락의 전반에 걸쳐서의 그런 적용을 촉진시킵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고생하셨어요.